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들이 좋아하실 만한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실키로수 59,000km 탄 차량 제네시스 G80 19년 형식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내외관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구독자분들이 많이 문의를 주시고 그다음 인기가 가장 많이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연식이 이제 19년 형식으로 들어가고 18년 10월에 최초 등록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4륜 프리미엄 럭셔리 가장 인기가 많은 등급의 지금 차량을 가지고 왔고요. 저희가 지금 가지고 와서 상품화를 할 때 굉장히 신경 써서 하는 부분들이 이제 휠 기스나 이런 부분들도 다 하는데, 휠 기스 지금 4짝 다 복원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외판 도색이나 이런 부분들 미비된 것들 있는지 저희도 다 확인해서 다시 한번 이제 신경 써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야, 확실히 제네시스 G80은 이 뒤쪽 테일 램프가 정말 굉장히 이쁘게 나오죠. 그리고 프리미엄 럭셔리에서는 대형 차량답게 전동 트렁크 기본적으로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죠. 그리고 밑에 쪽도 확인을 시켜드리면은, 자, 여기 흔적 하나도 없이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지금 유지 중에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제 영상에서도 이제 보시는 만큼 이제 깨끗해 보여야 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저희가 외관이나 이제 모든 부분들을 다 내부 옵션들까지, 그 다음에 이 버튼 하나하나까지 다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자, 확실히 G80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령대 나이 불문하고 이제 많은 분들이 다양층에서 연락을 주세요. 그러다 보니 이제 저희도 이제 많은 이제 G80 더 좋은 차량을 가져오기 위해, 메리트 있는 차량을 가져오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외관 다 한번 둘러봤고요. 근데 휠 기스까지 이제 깨끗하고 이제 타이어까지 한 80% 이상 남은 차량입니다. 이 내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자, 내부에서는 이제 뭐 전반적인 상태, 버튼 상태, 작동 상태를 다 설명을 드릴 건데, 이제 제 대형 차량에 들어가는 이제 G80부터는 이 옵션, 지금 그랜저에서도 많이 지금 필요로 하고 있는 옵션이죠. 드라이브 와이즈, 반자율 주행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 차량의 지금 실키로수는 59,000km 탄 차량으로 굉장히 지금 메리트 있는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10만이 가까이 되는 차량들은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좀 문의를 주시는데 좀 높다고 많이 생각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딱 중간 정도 탄 이제 59,000km 차량을 가지고 왔고, 이제 내부 이제 우드나 이런 부분을 봤을 때도 지금 전 차주분의 이제 관리 상태나 이런 부분들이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깨끗하게 잘 관리를 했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메모리 시트부터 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HUD, 그 전방에서 이제 정보를 다 확인하실 수 있는 HUD까지 지금 다 들어가 있고, around view 지금 굉장히 잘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에어컨 시스템이나 이런 모든 시스템에서도 지금 뭐 아주 시원하게 지금 잘 나오고 있는 상태이고, 작동 상태도 지금 훌륭한 상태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이제 무선 충전 패키지 기본적으로 지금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 제네시스 G80은 DH와 다르게 이렇게 전자 기어봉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립감도 굉장히 좋은 이게 널찍널찍한 이제 전자 기어봉이 지금 들어가 있고요. 지금 밑에 보시면은 양쪽 통풍 시트, 그 다음에 지금 핸들 열선, around view 시스템, 그 DIS, 이거는 여기서 이제 시스템을 다 움직일 수 있는 이제 그런 컨트롤러라고 보시면 되죠. 이 차량을 구매하셨을 때는 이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인지 아니면 럭셔리 모델인지 이 DIS로 많이 판가름이 나요. 그런 부분들까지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이제 좋은 옵션, 좋은 차량을 저희 선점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보시면은 이제 차선 이탈부터 이제 그렇죠, 후측방 감지기까지 이제 들어가 있는 지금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보험 할인까지 최대 5% 할인되니까 그런 부분들까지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전방에 있는 옵션들 다 확인해 봤고, 이제 후방 이제 뒷좌석 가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으로 넘어왔습니다. 자, 뒷좌석에서 바로 보이는 거는 이제 도어 트림 위에 창문에 보시면은 이제 수동 커튼, 이 차량의 개인적인 이제 프라이버시까지 다 관리가 되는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에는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보시면은 이제 이 양쪽 열선 시트와 이제 프론트 의자를 움직일 수 있는 저 버튼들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근데 앞쪽 오디오 시스템 모든 시스템을 컨트롤러 할 수 있는 지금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후방 리어 커튼까지 지금 작동시킬 수 있는 지금 버튼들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프리미엄 럭셔리답게 아주 굉장히 옵션들도 지금 탄탄하고 좋은 차량을 가지고 왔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4륜 차량으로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대형 차량은 후륜이기 때문에 이제 4륜을 많이 추천드리는 편이기는 해요. 자, 전반적으로 내부 상태 이제 굉장히 깨끗하죠. 가죽이나 이제 도어 트림부터 지금 뭐 긁힌 자국이나 이제 뭐 좀 막 사용했다는 그런 느낌은 받지 않을 정도의 지금 깨끗한 상태를 아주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이 차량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린 이 차량 정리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형 2018년 10월 29일 최초 등록, 약 59,000km 탄 법인 차량으로 일반 소모품부터 엔진 미션까지 신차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고 단순 교환 두 곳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80 3.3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에 반자율주행까지 들어가 있는 옵션이 많고 가격적인 메리트까지 있는 합리적인 차량입니다. 신차가 5,821만원에 출시가 되었고 현재 중고 판매가 3,450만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자면 이것이 바로 중고차에는 차량 판매 시 알선 수수료를 일체 받지 않습니다. 이런 부분들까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쪽에 직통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